할렐루야. 시월 팔일 수요일입니다. 잠언 말씀 십삼 장 십삼 절부터 끝절 이십오 절까지 말씀을 읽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루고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는 상을 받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무릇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미련한 자는 자기의 미련한 것을 나타내느니라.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자는 양약이 되느니라. 훈계를 저버리는 자에게는 궁핍과 수욕이 이르거니와 경계를 받는 자는 존영을 받느니라. 소원을 성취하면 마음에 달아도 미련한 자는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느니라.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 선인은 그 산업을 자소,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이느니라. 가난한 자는 밭을 경작함으로 양식이 많아지거니와 불의와 말, 불의로 말미암아 가산을 탕진하는 자가 있느니라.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의인은 포식하여도 악인의 배는 주리느니라. 아멘. 예, 계속해서 잠언 말씀이 이어지고 있죠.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동안의 말씀도 마찬가지고 다양한 상황을 빗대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훈계하는 그런 모습도 보이고, 재판정에서 증인이 증언하는 모습도 보이고, 농부가 밭에서 일하는 모습도 보이고, 여러 상황들이 보이거든요. 개인과 개인의 관계도 보이고, 또 이웃과 공동체들 속에서의 상황도 보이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상황도 보이고, 그런 여러 상황 속에서 지혜에 관해서 지금 말씀해주고 계신데, 어떤 말씀은 무슨 뜻인지도 이해가 잘 안 되고 별로 이제 마음에 와닿지 않은 좀 무덤덤한 부분도 있을 것이고, 그런가 하면 어떤 부분은 더 눈에 띄고 마음에 와닿는 부분도 있을 것입니다. 애써 아닌 척해도 자꾸 그쪽으로 시선이 가고 자꾸 외면을 해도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바로 그 부분이 하나님께서 우리 개개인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일 절 말씀이 더 강하게 마음에 와닿고, 어떤 말씀은 이 절 말씀이 더 뜨겁게 가슴에 와닿을 수도 있고, 어떤 말씀은 삼 절이 그 사람의 양심을 찌르는 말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몇 절의 말씀이고 어떤 내용이든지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를 위해서 말씀을 주실 때 우리가 이제 반응을 해야 되는 것이죠. 아이쿠 주님, 주님 다 알고 계셨군요. 아이쿠 주님, 알겠습니다. 제가 당장 움직이겠습니다. 뭔가 그 말씀에 우리가 반응을 보여드릴 차례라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 속에서도 각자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혹시 발견이 잘 안 되시면 좀 이렇게 소란스러운 마음을 좀 가라앉히시고, 마음을 이렇게 잔잔한 호숫가 얼굴을 비추어 볼 수 있는 잔잔한 물처럼 좀 가라앉히시고 말씀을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반복해서 말씀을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부분이 마음에 걸릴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십삼 절부터 시작되는데요. 그동안 계속 반복되었던 말씀을 듣는 자와 듣지 않는 자. 듣지 않는 자는 청각장애자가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말씀을 중요하게 생각을 하면 말씀이 선포되는 시간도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시간에 가장 좋은 컨디션이 될 수 있도록 미리 준비를 합니다. 그만큼 말씀이 준비하기 때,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잘 마음을 준비하고 몸을 준비하고 최고의 컨디션으로 말씀이 선포되는 시간에 말씀이 선포되는 장소로 나갑니다. 그리고서 집중해서 말씀을 듣는 것이죠. 말씀이 귀중하기 때문에. 근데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은요, 말씀을 귀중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다 그게 그거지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정작 말씀이 선포될 때 놓칩니다. 흐름이 끊어집니다. 졸아요. 딴 생각합니다. 그러다가 또 같은 소리를 하죠. 에이, 그 말씀이 그 말씀이요. 정말 내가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지, 준비했는지, 그 말씀을 내가 어느 정도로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지 스스로 반성해 보아야 하는 것이죠.
말씀을 들으러 교회에 왔음에도 불구하고 집중하지 못하고 졸고 다른 생각하다가 돌아가시는 분은 사실은 말씀을 멸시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말씀을 멸시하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차라리 교회를 안 나오는 게 하나님의 말씀을 덜 멸시하는 것이지, 교회 왔는데 말씀이 선포되고 있는데 그 말씀이 들리고 있는데 고개를 가로젓고 비웃고, 우리 예배 시간에 그런 분이 없습니다만 예배 시간에 양말 벗어서 털고 예배 시간에 설교 시간에 뒷자리에서 신문 펼치는 사람도 있습니다. 말씀을 멸시하는 방법이 참 가지가지죠. 말씀을 멸시하는 자 어떻게 되는지 볼까요? 말씀을 멸시하는 자는 자기에게 패망을 이룬다. 망하는 사람은 이런 겁니다. 이 말씀이 물론 예수님 말씀, 성경 말씀이라고만 그렇게 고착해서 생각하지 말고 지혜의 가르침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에 대한 복음의 말씀도 말씀이고 지혜의 가르침도 말씀입니다. 출처를 거슬러 올라가면 모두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된 것들이죠. 무시하면 안 됩니다. 자, 반면 계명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 말씀을, 이 지혜의 가르침을 소중히 여기다 못해 그것을 무겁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됩니까? 상을 받습니다. 상을 받아요. 사람에게 상 받아서 뭐합니까? 하나님께 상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꼭 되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받는 상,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십사 절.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이 사람도 누군가에게 교훈을 들어서 차곡차곡 지혜가 마음속에 쌓인 것이겠죠. 그 사람이 이제 다른 사람을 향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 속에는 정말 천금을 주고도 구하기 어려운 지혜의 말씀들이, 교훈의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건 생명의 샘이에요. 생명의 샘. 자, 샘은요, 생명입니다. 샘은 생명. 그 반대가 덫입니다. 덫. 오늘 그물이라고 번역하셨는데 덫. 덫에는요, 뭐가 있어요. 쥐를 잡기 위해서 거기 치즈를 올려놓습니다. 네? 새를 잡기 위해서 쌀가루를 놓습니다. 여러 종류의 덫이 있죠. 낚시도 마찬가지고. 그럴싸해 보이고 먹음직스러워 보이고 냄새가 나는데 가까이 가면 걸립니다. 걸리면 어떻게 될까요? 죽습니다. 그래서 샘은 생명의 샘이고 덫은 사망의 덫인 것입니다.
그럼 누가 생명의 샘물을 마시고 어? 그 생명이 더 소성되고, 누가 사망의 덫에 걸려서 자신에게 주어져 있는 생명을 다 살지 못하고 요절하게 되는 것인가? 지혜 있는 자를 통해서 교훈을 듣는 자는 생명의 샘을 얻는 것과 마찬가지고, 그런가 하면 어떻습니까? 그 교훈을 멸시하는 자들은 죽음의 덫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죠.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풀지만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다. 사악한 자의 길이요, 처음엔 평탄해 보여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가 더 탐스럽게 보여요. 어? 아마 씹어보면 과즙도 풍성하고 맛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 속에 독이 들어있는걸요. 끝까지 행복할 수 없습니다. 자, 십육 절 슬기로운 자는 지식으로 행하거니와. 자, 슬기로운 자는요, 먼저 잘 알아봐요. 깊이 생각해봐요. 분별해봐요. 기도해봐요. 그리고 그 다음 행동을 합니다. 아, 이건 괜찮은 거야. 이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야. 이렇게 해도 안전해. 이걸 확인해 보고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수를 줄일 수 있죠. 그런데 그 반대는 미련한 자는 자신의 미련한 것을 드러내느니라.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가만히 있으면요, 절반 정도 한다고 하는데 절반 이상 합니다. 가만히만 있으면. 근데 미련한 사람은 가만히 있지를 못하고요, 자신의 무직함, 무식함과 어리석음과 게으름을 만천하에 스스로 드러내요. 누가 들추어낸 게 아니고 자기 스스로 들추어낸다고요. 자, 악한 사자는 재앙에 빠져도 충성된 사신은 양약이 되느니라. 과거에 먼 곳까지 빨리 소식을 전하려면 사람이 직접 움직여야 했습니다. 일반인들은 그런 거 상상도 할 수 없고, 큰 부자나 아니면 임금들은 또는 전쟁 중에 장수들은 자기 수하에 있는 사람 중에서 가장 민첩하고 그런가 하면 가장 믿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이렇게 전령으로 보냅니다. 야, 임금님께 전쟁이 승리했다고 전해주어라.
그렇게 이제 빨리 소식을 전해주는 거죠. 그러면 달려가기도 하고 말을 타기도 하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빨리 가가지고 자기를 보낸 사람이 전달하라고 했던 메시지 그대로 전달하는 겁니다. 그리고 때로는 상대방의 대답까지 잘 귀담아 듣고 와서 다시 본래 주인에게 돌아가서 상대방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라고 전달해 주어야 되는 것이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중간에 소식을 전하는 사자가 영어로 메신저인데 이 사람이 자기 개인의 욕심 또는 제삼자가 준 뇌물 때문에 메시지를 바꾸어서 전달을 할 수가 있어요. 메시지를 바꿉니다. 개인의 어떤 물질적인 이득과 그런 것들을 위해서. 그래가지고 보낸 주인의 뜻과 다른 메시지를 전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재앙에 빠지는 것이죠. 그 메신저도 재앙에 빠지고 잘못된 정보를 들은 사람도 양쪽에 있는 모든 사람이 다 위기에 봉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주 위험스러운 전쟁의 상황에서는 모든 병사들이 위기에 빠져서 죽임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장사를 하는 사람이 잘못된 정보를 들으면 큰 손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왕에게 잘못된 정보를 들었다가는 나라가 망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떤 위험도 극복하고 또는 여러 가지 유혹도 뿌리치고 본래 메시지 그대로 전달하는 그런 사자가 있다면 양약이다, 양약. 위험한 전황에서 다시 전세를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 손실을 만회하고 큰 이득을 남길 수 있는 기회를 만들고 나라가 파멸망할 수 있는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다시 기사회생할 수 있는 길을 열어내는 것이 바로 충성스러운 그런 메신저의 역할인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역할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제가 오늘 성도들을 만나 보았습니다. 성도들에게 이런 이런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여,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사정을 하나님께 정확하게 전달해 드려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들었던 말씀, 너 가서 아무개 집사한테 이 말씀을 전해 주어라. 알겠습니다. 아무리 어렵고 불편한 상황이 생겨도 가서 하나님께 들었던 그대로 전달해 주는 것이죠. 그 말씀의 내용이 듣기 거북한 내용이더라 하더라도 결국 그 말씀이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내가 지어낸 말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셨던 말씀이 우리를 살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대로 전달을 해서 많은 사람을 살려낼 수 있어야죠.
다시 훈계를 저버리는 자는 궁핍과 수욕에 이르거니와 경계를 받아들이는 자, 꾸지람을 귀담아 듣는 자에게는 결국 존용이 임한다. 아까 십삼 절에 상을 받는다고 하셨는데 좋은 게 이렇게 뒤따라오는 거예요. 자, 십구 절. 소원이 성취되면 마음이 달아도 미련한 자는 악에서 떠나기를 싫어하느니라. 자, 이 말씀은 또 여러 가지로 또 해석하시는 분이 있는데 너무 좋게만 해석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일이 잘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 열매를 먹으니까 달콤해요. 이것은 약간 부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악한 일에 가담을 했어. 그런데 처음에는 아, 이거 왠지 깨름직한데. 그러다가 일이 잘 돼가지고 그 열매를 나눠 먹는데 달콤하거든요. 그런데 그 달콤함에 중독이 돼버려가지고 거기서 멈추질 못하고 더 깊은 죄악의 활동으로 뛰어 들어가는 겁니다. 전에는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서 끌려갔는데 이젠 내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 소원 성취의 달콤한 열매에 취하면 안 된다. 항상 우리는 안테나가 부러지지 않고 살아있어야 돼요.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어야 돼요. 지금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대로 움직여야 됩니다. 십 년 전에 주셨던 말씀대로 움직이지 말고 지금 나에게 주시는 말씀대로 움직여야 되는 것이죠. 자, 이어지는 이십 절 말씀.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는. 자, 그러니까 뭡니까? 한 사람의 지혜가 그 사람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퍼져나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혜자와 같이 지내면 덩달아 지혜자가 되는 거예요. 처음엔 지혜가 없었어요. 지혜자의 모습을 보면서 아, 참 지혜롭구나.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구나. 그런 것들을 이제 느끼는 것이죠. 그러면서 아, 이게 지혜구나. 어느 순간에 자기도 주변 사람들에게 지혜의 말을 해주는, 교훈의 말을 해주는 지혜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반면 미련함도 파급이 됩니다. 미련함도. 돌멩이를 던지면 네, 동심원이 쭉 퍼져나가는 것처럼 미련한 사람이 한 사람이 있으면 그 주변에 있는 사람이 다 미련해지는 거예요.
다 미련해지는 겁니다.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저는 그래서 그런 걸 많이 봤습니다. 어떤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별로 지혜롭지도 못하고 뭐 재능도 별로 없어 보이고 교회에서 뭐 눈에 띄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런데 좋은 좋은 인도자를 만났어요. 그 좋은 인도자와 많은 대화를 나누고 또 말씀도 배우고 또 함께 기도 생활하고 봉사 생활하다가 보니까 어느 틈에 별 볼 일 없어 보였던 그 성도가 좋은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있는 거예요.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봉사를 합니다. 그리고 우연히 기도할 기회가 있어 들어보면 조곤조곤 기도를 은혜롭게 잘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느낍니다. 저 사람 달라졌네. 변화됐네. 성장했네. 그게 느껴집니다. 어떻게 그렇게 빨리 성장할 수가 있었지? 좋은 하나님의 일꾼하고 가깝게 지내다 보니까 좋은 영향을 받은 거예요. 자, 그런가 하면 참 기대가 되는 하나님의 일꾼이 있었습니다. 제목이죠. 야, 이 사람 지금도 좋은 일꾼이고 앞으로 교회를 위해서 큰 일꾼이 될 것 같다. 그런데 잘못된 인도자를 만났습니다. 잘못된 인도자를 만나면서 어, 비정상적이고 왜곡된 모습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처음엔 내색을 안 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 상처를 받기 시작을 했고, 그러다가 우리가 흔히 하는 말로 은혜가 떨어지고 어떤 얼굴에 웃음기가 사라지고 이렇게 뭔가 헌금을 하고 봉사를 하는 그 자리에서 점점 빠져나가고, 교회는 다니고 있지만 힘을 잃어버린 그런 삐뚤어진 신앙인의 모습으로 한 그런 성도들도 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야, 이거 정말 무섭구나. 누구를 만나는지가 중요하다. 목회자는 목회자대로 어떤 성도를 만나는지가 너무나 중요하고 성도들에게는 어떤 목회자를 만나는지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어떤 목회자를 만나는지에 따라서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만날지도 정해지고, 그리고 그 목회자를 통해서 어떤 선한 영향을 받을지 또는 그 반대일지 너무나 강하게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떤 사람을 만나는지 중요하죠. 어렸을 때부터 유치원 선생님 더 다정하고 경험이 많은 유치원 선생님 만나기를 바라고 더 좋은 유치원으로 옮기기도 합니다. 초등학교 때 좋은 선생님, 학원에 가도 좋은 선생님, 병원에 가도 좋은 선생님. 예.
기왕이면 더 좋은 사람에게 이렇게 물건도 사고 싶고 상담도 받고 싶고, 예? 누구를 만나는지가 우리에게는 너무나 중요해요. 자, 그러기에 앞서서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지혜롭게 해줄 수 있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됩니다. 아, 저 사람 때문에 망했어. 핑계대고 남 탓하는 그런 입장은 아직 어린아이. 우리는 어른이 되어야 됩니다. 자, 이어지는 말씀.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임한다. 참 재밌는 표현이죠. 죄인이 죄를 쫓아가는 것 같아요. 전에 그렇게 표현한 말씀들도 있었어요. 죄인이 죄를 쫓아가고 의인이 의를 쫓아가요. 근데 오늘 말씀은 거꾸로예요. 재앙이 죄인을 찾아온다. 그죠? 자, 죄인이 죄를 풀어놨어요. 네? 죄인이 죄를 풀어놨어요. 그랬더니 죄가 그 죄인을 사냥감처럼 추격해와요. 그런 겁니다. 내가 강아지를 기르고 있어요. 강아지를 풀어놨어요. 근데 그 강아지가 나를 물려고 으르렁거리면서 달려와요. 도망가야 돼요. 이런 상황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죄가 죄인을 따른다. 집요하게 추적한다. 수사관들이 범죄자 추적하듯이 집요하게 추적, 기어이 잡아내가지고 재앙이 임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의인은요. 의인은 선한 보응이 따르는 것이죠. 의인이 하나님 앞에 의로운 행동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절대 없어지지 않습니다. 반드시 좋은 것으로 갚아주십니다. 자, 이어지는 말씀. 가난한 자는 밭을 경작합니다. 개척을 하고 개간을 한다는 말씀이죠. 그러다 보니까 양식이 많아지겠죠. 그러나 불의한 자는요, 있던 가산도 탕진해버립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마지막 구절은 이제 자녀를 양육하는 말씀입니다. 요즘 이런 말씀을 아이들한테 읽어주면 깜짝 놀라죠. 정말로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제 조금은 과거의 기준으로 이런 말씀들이 이제 기록되고 있는데, 그만큼 어찌 보면 자녀를 지혜로 훈육하는 것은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녀를 지혜로 훈육하는 것.
매를 아끼는 자는 그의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미워하는 자는요, 매를 아껴요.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한다. 자, 근데 여기 매가 나오고 징계가 나온다고 해서 자기 자식을 맨날 들고 패면 자식을 많이 사랑하는 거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자식에게 한 번도 매를 대지 않고 한 번도 고함을 치지 않고도 좋은 자녀로 양육하는 분들을 저는 많이 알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매보다는 모범적인 삶의 모습이에요. 야 임마, 책 좀 읽어, 게임 좀 그만하고. 어? 야, 책 읽으라 그랬더니 만화책 보냐? 네. 어른들 그렇게 아이들 야단칠 때가 있죠. 근데 그런 말을 할 게 아니라 자기가 스스로 책을 보면 되잖아요. 애들이 놀든지 말든지 그냥 묵묵히 수십 년 동안 항상 책을 읽는 모습을 자녀들한테 보여주세요. 어른이 먼저 바뀌어야죠. 그러면 책 읽지 말라 그래도 책 읽습니다. 책 읽습니다. 자식들이 여러 명인데 그 자식들이 다 의사 아니면은 변호사를 하는 그런 분이 있어요. 야, 도대체 자녀를 어떻게 교육하셨길래 이렇게 자녀들이 다 훌륭하게 성장을 했나? 어? 부자인가? 보니까 아니에요. 학원을 보냈나? 옛날에 학원이 어디 있어요? 아니 그러면 그렇게 가난해가지고 아이들 공부방도 따로 할 수 다 한 방에 모여서 사는 그런 집인데 어떻게 이렇게 아이들이 반듯하게 성장을 하고 그랬을까? 방송국에서 취재를 나갔어요. 취재를 나갔는데 이 아버지는 크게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는요, 손에서 책을 놓질 않아요. 그 방송국에서 카메라 들이대고 리포터가 찾아간 날도 리포터가 인사를 하는데도 쳐다보지 않고 계속 책을 보고 있고, 두 번, 세 번 인사를 하니까 잠깐 고개를 돌려서 인사를 받아줍니다. 항상 책을 읽어요. 그 나이에. 예? 젊었을 때부터 그랬대요. 그래, 자녀들이 학교 갔다 집에 오죠? 그럼 어떡합니까? 옛날 교복 입고 집에 와가지고 모자 벗고 아버지에게 인사, 학교 다녔습니다 인사를 할 거 아니에요. 아버지가 보면 항상 책을 보고 있어요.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가 권투 중계 보고 있고 야구 중계 보고 있고 그게 아니에요. 책을 보고 계시다고요. 그 자녀들이 뭐 얘기했습니까?
자기 방에 들어가서 이쪽 툇마루에 걸터 앉아서 다 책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학교 다닐 때 항상 우등생이고 반장과 전교 일 등을 놓치지 않는 거죠. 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이제 큽니다. 커가지고 대학교도 가고 직장도 다니니까 집을 떠나서 멀찍이서 기숙사 생활도 하고 자취 생활도 합니다. 그러면요, 거의 날마다 그 아이에게 손편지를 써줍니다. 손편지를 써줘요. 얘야, 잘 있지? 난 네가 잘할 줄로 믿는다. 지난번에 너 왔을 때 내가 너 야단쳤는데 미안하다. 너 잘 되라고 한 거니까 이해해다오. 이런 식의 내용이 손편지로 우표 붙여가지고 배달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생을 살면서 세상에 여러 가지 유혹에 빠질 수 있는데요. 안 빠져요. 아버지의 편지가 날마다 도착을 하는데 한눈 팔 수가 있나요? 아버지가 나를 이렇게 사랑하고 있는데, 아버지가 나를 이렇게 믿어주시고 있는데 내가 아버지 실망시켜드릴 수 없지. 더 열심히 노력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런 방법으로 자녀를 훌륭하게 기르시는 분들도 많아요. 채찍, 뭐 회초리 이런 방법보다 더 좋은 방법도 있으니 자녀를 사랑한다면 항상 더 좋은 방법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고 의인은 포식하여도 악인의 배는 주린다. 중간에 보면 선인은 이십이 절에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인다. 이게 의인과 악인이 역전되는 날이 있어요. 악인의 재물을 의인에게 넘겨주시는 날이 있습니다. 의인이 매를 맞아야 될 때 대신 악인의 등이 그 매를 대신 맞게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누가 의인이냐 누가 악인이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말씀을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 말씀 들을 때, 꾸중 들을 때 누가 신납니까? 그 순간은 괴롭죠. 그러나 그 말씀을 가볍게 생각하지 말고 진지하게 진심으로 들을 때 그 사람은 곁길로 나가지 않고 반듯하게 자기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자신의 사명을 완수할 수 있고 자신의 건강을 지키면서 자신에게 주어져 있는 생명을 기쁨과 보람으로 채워가면서 살 수 있는 것이죠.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꼭 그렇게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